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은해성 씨는 서프라이즈유의 미소와 웃음을 담당하는 멤버인데요. 평소 엉뚱하면서도 유쾌한 성격으로 SurpriseU 멤버들을 행복하게 하는 마스코트라고 하네요.
네, 먼저 왼쪽 사진 찍었고요.
I wish I could say that I'm an honest human being, that what you're really seeing is the truth.
오른쪽 기자님 함께 봐주시겠습니다. 자, 다음은 정면.
But times go and change.
네, 왼쪽 기자님 다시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The one thing that I know is that I'm with
파이팅! 네.
예, 은해성 씨 보조개가 참 매력적이네요.
그러면 다음은 맞아요.
예.
다음은 김현서 씨 나와주세요. 김현서 씨는 팀 내 막내로 막내답게 귀여운 모습도 있지만 때로는 든든한 모습으로 멤버 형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다고 합니다. 패션 모델처럼 아주 길쭉길쭉하네요. 네.
<laughs> 자, 먼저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서 사진 찍겠습니다.
times roll.
자, 다음은 오른쪽 기자님 향해 주시겠습니다.
You're with me.
네, 마지막으로 정면을 보고 멋진 포즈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Together.
앞으로 국민 설탕을 꿈꾸는 김현서 씨였습니다.
네.
아, 멋있네요.
And I gotta say, fellowship and pain is a kind that never fades away.
자, 다음은 윤정혁 씨 무대로 나와주세요.
Receive when it's over is a different one.
네, 윤정혁 씨는 서프라이즈 U의 리더로 때로는 카리스마 있게 때로는 부드럽고 섬세하게 멤버들을 이끌어가고 있는 멋진 멤버입니다.
So much louder when there's someone
네, 그러면 왼쪽 먼저 사진 찍겠습니다.
sisters, when you see it coming, the wave of pain, stand firm, stop your running.
<laughs> 네, 다음은 오른쪽.
But if we all hold our breath
네, 카리스마가 있는데 귀여운 하트를 보여주고 있네요.
<laughs> 네.
<laughs> 반전 매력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면을 보고 멋진 포즈를 취해주시기 바랍니다.
when the light shines,
아, 이번엔 카리스마 있는 포즈로. 눈빛 연기가 장난이 아닌데요.
리틀 이병헌이라고 불리고 있는.
아, 그러니까요.
네.
이 눈빛이 뜨겁네요.
<laughs>
<laughs> 네, 윤정혁 씨 기대하겠고요. 다음은 지건우 씨 무대로 나와주세요. 네, 지건우 씨를 보면 낯익은 기자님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최근 맥도 땡땡 상하이 매운 햄버거 광고의 주인공이 바로 지건우 씨라고 합니다. 벌써 데뷔 전부터 광고계의 러브콜이 쇄도하고 있는 지건우 씨의 앞으로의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네, 왼쪽 먼저 사진 찍겠습니다. <laughs> 네, 다음은 오른쪽. 마지막으로 정면을 보고 멋진 포즈를 취해주시기 바랍니다.
things you're keeping, you don't know
네, 앞으로도 CF에서 굉장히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대할게요.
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서프라이즈 U의 차인하 씨 무대로 나와주세요. 차인하 씨는 반전 매력의 소유자로 평소 유쾌하고 장난도 잘 치지만 카메라 앞에서는 남다른 몰입도와 분위기로 시선을 압도하는 멤버라고 합니다. 먼저 왼쪽부터 사진 찍겠습니다.
아, 미소가 아름답습니다. 다음은 오른쪽 찍겠습니다.
When all is through, I'll come on back to you. I'll come on back to you.
네, 마지막으로 정면을 보고 찍겠습니다. 예, 기자님들 조금 부족하신가요?
왼쪽 한 번 더 갈까요?
왼쪽 한 번 더 보겠습니다. <laughs> 야, 웃을 때랑 안 웃을 때랑 이미지가 굉장히 달라지네요. 멋진 목소리의 주인공 차인하 씨까지 만나봤습니다. 자, 이렇게 모두 멤버들을 만나봤는데요. 이번에는 SurpriseU 멤버분들을 모두 무대 위로 모셔서 단체 사진 촬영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자, 우선 SurpriseU 멤버들 왼쪽에서 단체 포즈 보여주세요.
화이팅! 자, 다음은 오른쪽 보고 사진 찍겠습니다. 이번엔 어떤 포즈인가요? 이번에는 하트.
네, 마지막으로 정면을 보고 한 번 더 단체 포즈를 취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엔 어떤 건가요? 하나, 둘, 셋.
<laughs> 네. SurpriseU 멤버들 정말 멋진 앞으로의 활약이 기대됩니다.